자, 고전시가 삼 강 풀어볼까? 월곡답가. 당연히 이제부터 무슨 작품 나오네? 모르는 작품 나오지? 초점이 맞나? 맞지? 응. 자, 일 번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뭐 어쩌라고? 제목이 힌트도 없었어. 맞지? 이 번 기역과 니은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마찬가지로 기역, 니은. 삼 번 보기를 참고하여 윗글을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어, 보기 뭐가 있네? 힌트가 있네. 가볼까? 작가는 자신이 추구하는 삶의 방식을 추... 좀 뭐가 자세가 안 나오노? 추구하는 삶의 방식 동그라미 특정 대상이나 사람, 공간 등을 활용하여 전달한다. 월곡에게 답하는 노래라는 뜻을 지닌 이 작품에서도 제목의 의미 말을 해줬네. 월곡에게 답하는 노래. 작가는 월곡을 떠오르게 하는 다양한 소재들을 활용하여 현재 만날 수 없는, 만날 수 없는 건 마이너스. 그럼 월곡은 좋은 거겠지? 에 대한 그리움과 안타까운 마음을 드러내고 있다. 특히 월곡을 벗이라 부르며 월곡의 삶에 대한 긍정적 평가와 함께 자신이 추구하는 삶의 태도. 오 번부터 가볼까? 상산의 체지는 화자가 월곡과 함께 하고 싶은 일로. 그러면 상산의 체지는 좋은 게 되겠지? 화자는 우리 둘이 가자고 말하며 말했는데 말 안 했다고 할 일은 없겠지. 세상을 멀리하고 싶은 거. 그러면 세상은 마이너스가 되겠지. 보통 무엇과 반대되는, 자연과 반대되는 속세 의미가 되지. 잘 보이나? 속세. 자, 가보자. 여기 있네. 상선의 체지하러 부디 내시 갈 것인가 적혀져 있지. 굳이 내시 갈 필요가 없다라는 소리겠지. 따라올 이 없는데 우리 둘이 가옵시다. 그럼 여기서 우리 둘이는 화자랑 월곡이 되겠지. 세상의 어지러운 일들, 어, 어지러운 일들이니까 마이너스겠지. 보지 말자 라고 했지. 그러면 어, 멀리하고 싶은 마음 맞지? 자, 그리고 우리는 방금 몇 수를 해, 읽었잖아. 구수를 읽었잖아. 그럼 이제 오 번 보면 되겠지. 청유의 내용을 달리하여 화자가 바라는 삶의 태도, 어, 세상의 어지러운 일들 듣도 보도 말고 우리 둘이 가자라는 삶의 태도. 청유, 가옵시다, 마옵시다. 달리한 거 맞지? 답은 몇 번? 오 번. 일 번 문제 풀어버렸고 오 번 슬래시 쳤고 사 번 고인의 집터는 월곡의 부재를 떠오르게 하는 공간으로 고인이라고 했으니까 월곡이 없는 거겠지. 맞네? 부재. 화자는 그곳에 가는 방법을 알지 못해 오락가락한데 어떻게 가야 할지를 몰라서 오락가락한대. 가볼까? 매는 첩첩하고 구름은 잦았으니 그러면 매와 구름이 장애물이겠지. 그래서 바라봐도 볼 수가 없어. 무엇 때문에? 볼 수 없는 이유는 무엇 때문에? 매와 구름 때문이겠지. 그래서 오락가락한대. 어떻게, 어떻게 가야 할지를 몰라서가 아니라 무엇과 무엇이 가려서지. 매와 구름이 가려서지. 그래서 적절하지 않으니까 답은 몇 번?
사 번. 그럼 우리 이제 몇 번만 남았어? 이 번 문제만 남았지? 근데 방금 뭐 봤잖아? 니은 봤잖아. 니은은 장애물이었어. 보자. 화자가 고인을 찾는 것을 방해하는 장애물. 맞지? 고인의 시선을 내부에서 외부로 전환, 무슨 말도 안 되는. 니은은 현실과 멀어지기 위해 고인이 선택한, 아니지. 장애물인데. 화자와 고인 사이의 물리적 거리가 맞네? 장애물. 부정적인 상황에서 좌절한다고 고인이? 말도 안 되고. 그러면 슬래시 슬래시 슬래시. 그 다음 이제 기역만 보면 되겠지? 기역은 벗이 화자를 찾는 것. 세상에 대한 벗의 거부감. 자, 기역 가보자. 청송으로 울타리를 삼고 청송으로 울타리를 삼았어. 백운으로 장을 두르고, 장 모르겠는데 모르겠다라고 치자. 학생 입장에서는 둘렀대. 그러면 청송과 백운으로 두르고 울타리로 삼았대. 초옥 삼간에 숨어 계신 네 번님. 아, 그럼 번님은 여기 있는 누굴 거고? 월곡일 거고, 청송과 백운으로 울타리와 장을 둘러서 숨어 있다. 그럼 뭐겠어? 왜 화자가 찾는 거야? 벗이 화자를 찾는 거야? 벗의 거부감이야. 세상에 대한 거부감이지? 답은 몇 번? 사 번. 이렇게 풀면 낯선 작품이었던 삼 강도 수월하게 해결할 수가 있었어. 오케이?